안녕하세요. 안녕 곰씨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제 첫 풀코스를 위해 코로스가 짜준 십육 주 훈련 프로그램에 거의 이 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훈련 프로그램은 지난주, 지지난주에 이어서 엘에스디인데요. 어, 지지난주에는 십오 킬로미터 엘에스디, 지난주에는 십칠 킬로미터 엘에스디였는데 십구 킬로미터를 건너뛰고 이십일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도전하라고 하네요. 뭐 이십일 킬로미터를 안 뛰어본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더위에 뛰려고 하니까 살짝 겁도 나는데, 어, 그래도 최대한 천천히 재미있게 뛸 거고, 또 다 뛰고 나면 저한테 훈련 효과가 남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일기예보상으로 두세 시간 뒤에 비가 온다 안 온다 왔다 갔다 하는데, 뭐 안 오면 좋겠고 또 오면은 뭐 그냥 맞아야죠 뭐. <laughs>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페이스도 리포트하고 또 할 얘기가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가시죠. Go go! 네, 출발했고요. 오 분간 warm-up go! Warm-up 끝. 엘에스디 시작합니다. 가자! 아, 오늘 훈련의 권장 페이스는 육 분 이십에서 칠 분 이십팔 초인데요. 어, 한 칠 분 내로 왔다 갔다 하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칠 분 한 십 초 정도? 일 킬로미터 팔 분 오십 초. 이건 지피에스가 끊어져가지고 그런 거예요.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. 전 똑같이, 똑같이 가고 있어요. 이 킬로미터 육 분 사십이 초, 삼 킬로미터 육 분 사십구 초, 사 킬로미터 지났고요. 칠 분 육 초. 와, 페이스를 팍 낮춰도 아, 왜 이렇게 힘들죠? <laughs> 숨이 찬 것도 아니고 어디 아픈 것도 아닌데, 어, 되게 되게 힘들어요. 아, 중간중간 좀 쉬면서 가야 되겠습니다. 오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오십일 초. 아, 정말 너무 힘들어서 잠깐만, 잠깐만 조금 쉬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폭염주의보, 폭염주의보입니다. 너무 힘들어요. 그래도 이제 해가 지니까 조금씩 나아지겠죠? 가시죠. 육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오십사 초. 칠 킬로미터 지났고 육 분 사십일 초. 이따가 여기 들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힘들어. 왜 이리 힘드냐. 팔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삼십팔 초.
아이고, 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올라나 모르겠네. 동호대교 지나갑니다. 아, 날은 밝은데 비가 막 쏟아집니다. 아이고, 시원하지도 않고 힘들다. <laughs> 동호대교 지나니까 차도하고 인접해 있는지 이 매연이 엄청나게 코로 들어오거든요. 아, 이거 되게 힘드네요. 매연이 너무 힘들어서 저기에서 턴하겠습니다. 구 킬로미터 육 분 오십 초. 하, 다시 동호대교입니다. 아, 저기 지나가면 비 안 올 것 같아요. 하늘 보니까. 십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사십삼 초. 아까 봤던 그 세븐일레븐 편의점까지만 가서 거기서 좀 충분히 쉬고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너무 너무 힘들어요. 아, 저기 편의점 편의점이 보입니다. 조금만 더 화이팅! 게토레이 마시면서 어, 심박 좀 떨어뜨리고 갈게요. 심박이 지금 백십을 넘거든요. 백 이하로만 떨어지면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심박이 백 이하로 내려오니까 살 것 같네요. 다시 뛰겠습니다. 출발! 아, 떨어뜨리는 것 찾아왔습니다. 십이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삼십 초. 십삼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삼십삼 초. 십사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사십육 초. 이제 해가 거의 완전히 져가지고 달리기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. 아, 지금은 시작했어야 되는데 너무 일찍 시작했어요. <laughs> 십오 킬로미터 지났고요. 육 분 삼십육 초. 십육 킬로미터 육 분 사십삼 초. 이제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아, 진짜 포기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멘탈 훈련으로 치고 뭐 느려도 계속 가보겠습니다. 십칠 킬로미터 육 분 오십일 초. 십팔 킬로미터 칠 분 팔 초. 십구 킬로미터 육 분 사십일 초. 아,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십 킬로미터 육 분 사십 초. 삼십 미터, 이십 미터.
십 미터. 아, 엘에스디 끝. 아, 아, 이십일 킬로미터. 아, 끝났어요. 이제 오 분간 쿨 다운인데 그냥 걷겠습니다. 와, 너무 힘들어. 자, 이렇게 해서 이십일 킬로미터 엘에스디 어, 완주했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중간중간 조금 쉬었어요. 어, 쉬면서 심박을 조금 조정했는데, 와, 진짜 심박이 백 이하로 내려오면 확실히 컨디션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엔 역시 심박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아, 그동안 꾸준히 운동을 해왔기 때문에 똑같은 이십일 킬로미터여도 조금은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하고 아주 조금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. 그런데 와, 두 배 이상, 세 배 이상 힘들었습니다. 뭐 날씨 탓도 있겠지만 아직 멀었다는 거죠. 어, 쿨 다운 끝났습니다. 야, 이제 종합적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아무튼 오늘 운동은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삼 킬로미터부터 <laughs> 거의 오 킬로미터 단위로 계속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. 아, 그래도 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조금 참아내고 달리면 실전에서 좀 더 잘 버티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버텨봤습니다. 정말 오늘은 버텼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쩌면 이 영상 다 찍으려고 한 그런 욕심도 있는 것 같아요. 카메라 덕분이고 여러분 덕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십일 킬로미터 엘에스디 무사히, 힘들었지만 무사히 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다음번 훈련도 더 힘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건강한 모습, 어, 끝까지 하는 모습 꾸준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. 또 올게요. 뿅!